네, 사도행전 27장이죠. 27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1절부터 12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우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니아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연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아멘. 네, 저희가 어제까지 제가 같이 살펴보았듯이 바울이 그 아그리파 왕과 그 베스도 총독과 버니게 앞에서 이제 자기 변명을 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어떻게 끝났냐면 아그리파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바울이 가이사한테 가겠다고 말하지 않았으면 무죄 판결을 받아서 그냥 여기에서 케이스가 종결될 수 있었던 것이었다. 이 사람한테서는 포인트는 거기 있습니다. 이 사람한테서는 죄를 찾을 수가 없다. 거기에 포인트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서 이제 그 실제로 로마로 향하게 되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경우에도 그랬고 바울의 경우도 지금 그런 건데 세상 법정 앞에서 실제로 그들이 했던 일들이 무죄 판결을 받는 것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중요합니다. 한 며칠 전에, 이틀 전인가요? 제가 설교할 때는 이제 그것이 세상에서 우리가 선하게 드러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방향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또 다른 한 가지 의미에서 그 세상 법정 앞에서 무죄함을 인정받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그래야 자기가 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지가 설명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예수님이나 바울이 그 세상 법정 앞에 서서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박히시고 사도 바울은 할 말이 더 남아서 가이사한테 갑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면 가이사한테 가는, 바울이 가이사한테 가는 그 길과 그 받는 그 고통과 고난과 거기 이렇게 속박당하고, 그리고 로마 시민이어서 그래도 좀 처우가 좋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상당히 이렇게 자기 영광에는 미치지 못하는, 명예롭지 못한 대우를 받으면서 가는 것이나, 예수님께서 정말 더 극단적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나, 이 상황들이 그냥 결국은 자기 죄 때문에 그렇게 한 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세상 법정 앞에서 죄를 지으시고 그 결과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면 그냥 예수님은 자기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고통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떳떳할 필요가 있는 거죠. 저희가 스스로 이제 이 고난과 고통을 피하는 거에 혈안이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법을 어기거나 여러 가지 뭐 생각을 이렇게 왜곡되게 하면서 일들을 하게 되면 결국 오는 고통은 내가 잘못한 거에 대한 보응 말고는 다른 의미를 가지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렇죠? 어려워집니다. 제 이야기를 잠깐 하면 <laughs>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제 저기 중국에서 아프셨거든요. 아프셔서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되었던 건데, 그 사실이 저한테 힘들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중국에서 돌아오는 과정이 힘들어서 힘들었던 것도 있는데, 한국에 와서 이제 어머니 병이 더 커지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더 힘들어했어요. 근데 그때 중국에서 나올 때도 힘들어했지만, 제 한국에 와서 어머니가 좋아지시기를 바라면서 온 건데 더 안 좋아지시니까 그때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힘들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 고통이 설명이 안 되기 때문이었어요. 왜냐하면 고통이 왜 설명이 안 되냐면 우리 부모님은 좋은 일만 하셨거든요. 우리 부모님은 좋은 일만 하셨는데 아프시니까 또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이제 선교사의 삶은 모든 걸 다 희생하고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 걸 굳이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우리는 보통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일은 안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제가 지난번에 <laughs> 설교 때도 좀 과장해서 이제 미치광이 같다고 표현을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정말 미치광이 같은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굳이 안 해도 되는 일을 굳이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모든 걸 굳이 다 드렸는데 이제 결과가 너무 크게 아프신 거니까 제가 이제 그거를 용납할 수가 없어서 거기서 이제 하나님하고 저 혼자지만 뭐 싸웠죠. <laughs> 하나님하고 그때 이제 깊이 있게 싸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고민이 깊어지게 되고 그 과정에서 많이 성장하게 되는 기회들이 있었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자세한 건 나중에 또 허락하시면 나눌 기회가 있을 수 있겠지만 실제로 고통이 그 무죄한 가운데에서 오게 되면 그 해석이 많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실제 제가 회복된 것도 그 과정에서 회복이 된 거였어요. 이 고통의 의미에 대해서 좀 새롭게 깨닫게 되면서. 그러니까 이 바울과 그 그리스도께서 이 고통을 받으실 때 우리가 받는 고통이랑 사뭇 다르게 그 고통을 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도 그리고 사람 앞에서도 떳떳하였기 때문에 오는 고통들이 자기 잘못 때문에 오는 게 아닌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우리의 의와 선을 하나님 앞에서 지키는 게 우리를 고통에서 구원해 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고통에서 구원해 주는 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여지면, 의롭게 온전히 행했을 때 오는 고통이 비껴가지 않을 수는 있어요. 맞바람은 그냥 막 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맞바람이 왔을 때 훨씬 덜 고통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존재가 흔들리지 않거든요. 존재는 흔들리지 않아요. 몸은 힘들고 이제 마음은 피폐해질 수는 있겠지만, 근데 그거 편하겠다고 이제 나의 삶을 비트는 순간, 하나님 앞에서의 의를 비트는 순간, 사랑하기를 포기하는 순간, 겸손하기를 버리는 순간, 정직하고 성실하기를 그냥 포기하는 순간, 저희는 사실 오히려 더 본질적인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바람은 피할 수 있고 어떤 방향으로 어려움은 피할 수 있을지 몰라도 나 자신이 깊이 정죄를 받는 거죠. 그 고통에 의해서. 그래서 그 가운데에서 얻게 되는 고통은 참 또 말할 수 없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부터 조금씩 살펴볼 이 내용들, 그리고 그 전에 계속해서 겪어왔던 이 모든 내용들이 바울에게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행하면서 적극적으로 그 길을 가면서 어쩔 수 없이 맞이하였던 아픔이라는 사실을 좀 기억하시면서 보시면 이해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여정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누구랑 같이 가는지가 초반에 이야기가 좀 되고요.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이 이제 이 사람을, 그 바울을 이제 바울의 호송을 맡았습니다. 근데 뭐 지금 이제 뒤에 나오는 항해 여정 일지를 보면서도 저희가 알 수 있지만, 이렇게 정확한 날짜에 정확한 시간에 도착하기 불가능한 시대죠. 그러니까 그냥 자연 환경이 허락하는 대로, 환경이 허락하는 대로 이 상황을 해내야 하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배를 갈아타는 경우가 지금 좀 이따 볼 건데, 그 경우가 발생을 하는 것처럼 실제로 뭐 예약을 하고 이런 게 불가능한 시대잖아요. 왜냐하면 거기까지 뭐 전화도 없고 정보도 없고 그냥 뭐 거기까지 사람을 보내야 되는데 바울 죄인 한 명 호송하는데 미리 배를 잡아놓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냥 일단 일정을 파악을 하고 이쯤에 저기 가면 큰 배가 있을 거다라는 거 알고 그냥 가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율리오라는 백부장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거의 바울 목숨을 지금 붙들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아주 스마트하게 그리고 끈질기게 자기 임무를 로마로 호송하는 이 임무를 완수를 해야 바울이 거기까지 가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뭐 지금처럼 표 사서 갈 수 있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이 이 일을 맡아서 하게 됩니다. 계속 이제 드디어 그 가이사랴를 떠나서 이제 그 해안가를 따라서 쭉 올라가게 됩니다. 바람이 별로 좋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다 이제 바울이 전도하면서 돌아다녔던 전혀 생소하지 않은 지역이죠. 두 번 이상 가봤던 지역들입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무라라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6절에 보니까 여기서 백부장이 이탈리아로 가려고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서 이제 그 배에 태우게 됩니다. 알렉산드리아는 이집트입니다. 그래서 이집트에서 어제 문 목사님도 설명 잘 해주셨는데 그 알렉산드리아가 로마의 곡창이었어요. 그러니까 로마에서 중요하게 필요한 곡식들이나 이런 거 조달을 이집트에서 많이 했었거든요. 아시다시피 나일강 때문에 이집트가 굉장히 비옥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엄청난 양의 곡식이 쏟아지니까 그걸 이제 <clears throat> 운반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배였던 겁니다. 아주 중요한 배를 발견을 했다기보다 이제 알고 갔겠죠. 근데 이제 마침 정박을 해 있으니까 이제 백부장이 그 배를 이제 이렇게 섭외를 해서 같이 타게 됩니다. 이제 드디어 배가 출발을 하게 되고요. 근데 배가 천천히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렀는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 바다가 이제 넓은 바다가 펼쳐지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살모네 앞을 지나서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나침반이나 뭐 GPS나 이런 거 당연히 없으니까 결국은 육지 가까운 곳에서, 육지가 눈에 보이는 곳에서 항해를 하는 것이 제일 안전했습니다. 그래야 그 망망대해에 혼자 떠 있으면 어디가 어딘지 알 수 없는데 이제 옆에 펼쳐진 풍경, 육지 풍경은 계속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 따라서 해안선을 따라서 이동하는 게 그 바뀌는 육지 풍경을 통해서 어디쯤 왔구나 이 판단이 가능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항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간신히 여러 연안을 지나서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근데 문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이 미항이라는 곳에 이제 정박을 하면서 좀 쉬고 있는데, 여러 날이, 9절입니다. 여러 날이 걸려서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금식하는 절기는 욤키푸르입니다. 그러니까 대속죄일. 대속죄일에 이제 금식을 했죠. 그러니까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기 때문에 그 항해하기가 위태로웠습니다. 이게 그 학자들이 이제 계산한 거에 따르면 AD 59년 정도에 욤키푸르가 왜냐하면 이제 유대력을 따라서 이게 날짜가 계속 바뀌잖아요. 저희 달력이랑 비교하면, 그레고리 달력이랑 비교하면 계속 바뀌는데 음력처럼 AD 59년에 그 욤키푸르가 10월 달이었어요. 그러니까 10월이 딱 지나는 타이밍이라, 근데 이 지역에 11월 한 11일 정도가 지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겨울이 오기 전까지는 굉장히 항해가 힘들어지고, 그리고 이제 겨울이 오면 사실상 항해를 아예 불가하게 만들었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이동을 못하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봄이 와야 다시 항해가 가능했어요. 그러니까 10월이니까 지금 마음이 급하죠. 그죠? 빨리 로마로 가야 되는 거죠. 지금 알렉산드리아 배가 그 곡식과 그리고 호송해야 되는 죄수와 그리고 뭐 또 다른 여러 사람들을 태우고 있는데, 이제 거기까지 얼른 이동해야 된다는 마음이 급한 그 타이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도 이제 항해하기가 위태한 상황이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였습니다. 말하되 여러분이요, 내가 보니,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좀 더 정확하겠네요. 여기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라고 나왔는데, 이게 그러니까 앞으로 바라보는 게 겨울철이어서 위험해서 마음이 조급해졌다는 뜻이 아니고요. 그 10월 달이면은 한 9월부터 11월까지가 항해 불가한 기간은 아닌데 항해하기 어려운 기간이었어요. 이제 그 뜻입니다. 그래서 항해하기 비교적 어려운 기간 안에 들어와 있고, 그리고 요 기간이 지나가면 실제로 항해 불가 기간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려운 시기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사람들한테 말을 합니다. 말하되 여러분이요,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우리가 싣고 있는 이 짐들과 배뿐만이 아니라 우리 인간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칠 것 같다. 그랬더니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었습니다. 바울은 이거 당연히 잘 알고 있죠. 왜냐하면 배를 진짜 많이 탔거든요. 그렇죠? 전도 여행을 통해서 이미 경험이 많은 사람이고 여러 해 동안에 이 지역을 뭐 20년 동안 계속 돌아다니면서 살피고 이야기를 듣고 가르치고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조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죠. 주제넘는 말이 아니라. 그렇지만 백부장은 이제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었습니다. 11절 말씀은 저희한테는 의미가 있는데, 그렇죠? 저희한테는 이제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실제 경험적으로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울의 말을 믿는 게 의미가 있었다는 거 저희는 알고 있지만 뭐 이 말씀을 보고 백부장을 굳이 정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죄수 말보다 선장, 선주, 전문가의 말을 듣는 게 맞겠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그 다음 행선지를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12절 말씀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그렇게 결정하게 됐는지가 나오죠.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이제 미항이라는 곳은 겨울을 보내기가 좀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떠나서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았습니다. 그래도 저 옆에 베닉스 내가 가봤는데 거기 가면 그래도 물자도 많고 겨울에 우리 추워서 몇 개월 동안 있어야 되는데 조금만 고생해서 거기까지 가면 남은 겨울 우리 좀 편하게 날 수 있다. 따뜻하고 배부르고 등 따숩게 지낼 수 있다. 우리 거기까지만 가자. 이런 의견이 다수였던 거죠. 그래서 베닉스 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제 마침 문 목사님이 설교를 했던 부분으로 이제 이어지게 되죠. 내일 묵상 부분. 그래서 내일 같이 어떤 일이 발생을 했는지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한 가지 정도만 좀 나누고 싶은데요. 저희가 바울이 지금 죄수의 그 신분으로, 죄수의 신분으로 사람들에게 멸시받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무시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 로마 백부장의 이제에게 목숨을 맡긴 채로 알렉산드리아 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죠? 근데 그 상황 가운데에서 지금 이 항해하는 여정조차도 자기 눈에는 너무 뻔히 보이는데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죠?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상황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인생에 이렇게 내맡겨졌을 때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에 대한 것을 바울에게서 좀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바울은 굉장히 주도 면밀한 사람이었고 계획이 철저하고 그리고 그 계획을 따라서 끝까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추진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어떤 식으로 발현이 되었냐면 다메섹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이 사람들을 붙잡아다가 이 유대인들 정신 차리게 하려고 지금 그동안 우리 민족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 붙들어 오고 율법 잘 지키자고 하고 지금 중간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도 막 400년 동안 지금 안 보내셔가지고 답답해 죽겠는데 저기서 지금 정신 못 차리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기는커녕 예수 믿는다는 그 이단에 빠져가지고 정신 못 차리는 유대인들이 있다. 내가 못 견디겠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계획을 짜서 기획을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execute를 해야죠. 그 자기가 한 계획을 끝까지 완수를 하기 위해서 대제사장한테 직접 찾아가서 허락을 받아내고, 그죠? 허락을 받아내고 사람들 모아가지고 가서 핍박을 하러 갔던. 핍박이라는 게 뭐 보통 일입니까? 가서 뭐 자원봉사하고 오는 것도 아니고 보통 단단한 마음이어가지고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설계하고 지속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 여전히 주도적이긴 합니다. 근데 인생 전체의 방향은 완전히 하나님한테 딸려가는 거예요. 그죠? 그 전도 여행을 시작하고 기획은 했어요. 이 하나님의 교회가 양육이 필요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주님의 복음을 들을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스스로 발길을 뗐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상황 가운데서 특별한 일들이 일어나고 할 때마다 저희가 계속해서 보게 되는 건 그냥 자기 인생이 그 상황에 던져져 있는 거예요. 내어 맡겨져 있는 상태가 되어버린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폭도들이 막 그냥 자기를 어떻게 하려고 하고 고문을 당하고, 그죠? 근데 이 상황 가운데서 바울이 어떻게 대처했는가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항해하는 데 있어서 자기가 아무리 봐도 자기는 지금 나이도 지긋하고 경험도 엄청 많고 웬만한 사람보다 여행 경험 더 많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실제로 자기한테 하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 지혜로운 방향으로 이 배를 이끌어가는 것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로마 시민이었고 여전히 죄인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그 죄수 신분이긴 했지만 여전히 어느 정도의 목소리는 오늘도 보면은 그래도 조언을 할 수 있었으니까 어느 정도의 조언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대우를 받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에 꽂혀 있든지 아니면 자기의 사명이라는 거에 꽂혀 있든지 아니면 나의 계획이라는 거에 꽂혀 있으면 상황을 만들어 가려고 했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상황에 영향을 아예 미치지 말라는 얘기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조언을 했습니다. 그렇죠? 바울이 그냥 가만히 있었던 건 아니었어요. 아유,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거 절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마음으로 조언을 했습니다. 근데 그건 무슨 뜻이죠? 상대방을 존중하고 자신의 자리를 지켰다는 뜻입니다. 내어 맡겨진 그 상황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하였던 것이지 상황 전체를 자기가 끌고 가려고 하지 않았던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이게 사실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 바울과 예수님 만나고 난 이후에 바울에게서 지속적으로 보게 되는, 저희가 발견하게 되는 부분이에요. 이러다가 내일 말씀에서 저희가 묵상을 하게 되겠지만, 그래서 배가 실제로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바울이 뭐라고 하죠? 탓하지 않습니다. 그죠? 바울이 이거 보세요. 내 말 들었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물론 말은 합니다. 그죠? 근데 말은 하지만 여러분들이 내 말을 들었다면 좀 안전했겠지만 이렇게 말하는 거지, 뭐 아유 이거 뭐 꼴이 이게 뭡니까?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그리고 나서 바울이 했던 것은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나님께서 자신한테 주신 그 사명을 위해서 반드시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실 겁니다 라는 이야기로 사람들을 다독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교회 바깥에서, 그죠? 그리고 저희 인생 가운데 던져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저희는 던져져 있습니다. 저희가 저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고 저희가 이 상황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들이 다수입니다. 그리고 이게 문제가 이 상황을 어떻게 인지하느냐가 저희한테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죠. 이 인생은 내가 만들어서 나의 방향으로 성공적인 인생을 만들어내는 것이 나의 해야 될 길이다라는 생각으로 꽉 차 있으면 이 인생 전체의 키를 내가 쥐지 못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안절부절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는 상황이라면 너무 불안해지고, 내가 내 던져진 상황이 아니었으면 좋겠으니까 어떻게든 내가 만든 상황으로 주변을 자꾸 채워나갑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성경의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한테 깨닫게 해주시는 거는 실제 그걸 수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던져져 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던져져 있다. 이 인생을 하나님께서 나한테 원하시는 것은 완벽한 성을 구축해서 아무도 뚫을 수 없는 철옹성을 만든 다음에 나만의 원리와 원칙을 가지고 인생을 뚫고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리고 최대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이 안으로 끌어들여가지고 나의 원칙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을 부풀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상황 가운데에서 올바르게 서 있는 것. 왜냐하면 이 상황 가운데에서 조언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훨씬 더 많습니다. 뒤에서 투덜댈 수는 있지만 조언 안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어지는 내일 말씀 같은 경우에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불평하지 않는 사람 많이 없습니다. 뒤에서 똑같이 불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도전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던져진 상황 가운데에서 어떻게 서 있을 것이냐에 대해서 바울을 통해서 저희가 질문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한테 주어진 임무라는 게 나의 범위를 넘어서서 이 사람을 개종시키고 이 사람을 바꾸어내고 상황을 막 완전히 내 뜻 안에서 이렇게 주무를 수 있도록 바꾼 다음에 끌고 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니라, 맡은 일에 물론 충성하여야겠고 그렇겠지만 그것은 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성실하게 그 일을 해내는 것이지 상황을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고자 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사실 리더의 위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리더의 위치에 있으면 결국 이제 다른 사람들을 이제 뭐 관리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다스려야 하거나 결국은 지시하거나 말을 해야 되는 상황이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그걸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걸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위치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있게 고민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인 리더라면 내가 여기에 위치해 있는 것은 저 사람들보다 나아서가 아니라 내가 잘할 것은 리더로서의 기능을 잘 감당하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 근데 리더라면 잘 이끌어야죠. 그죠? 그러면은 그 상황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되는 일은 잘 이끄는 겁니다. 본인이 성향적으로 잘 이끄는 거 잘 못할 수는 있지만 그 위치에 서 있다면 그것을 책임감 있게 해내려고 애쓰는 것이 사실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놓여진 상황을 뒤집어 엎으라는 게 아니라 그 놓여진 상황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서 있을 것이냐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오늘과 그리고 내일도 이제 묵상하시겠지만 바울이 이 상황 가운데서 보여주었던 그 모습을 보시면서 우리의 삶을 돌이켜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